지루합니다. 기다리기도 어렵죠. 그러나 이제는 마무리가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시장에서의 4월 달의 기대감이 엄청나게 크게 일어나고 있죠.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을 체크해 보신다면 야, 이거 4월달 진짜 장난 아닌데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SEC는요, 결국 지지 선언을 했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등장한 동시에 SEC 수장이 바뀌었고요. 그로 인해 SEC는 더 이상 항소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철회를 최종 결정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그것에 대한 공식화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공식화를 위한 작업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엄청난 폭등 랠리를 위한 XRP 땡땡땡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들과 나눌 겁니다. 바로 폭등 최하 10배 이상 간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3만원 갈 수 있는 그 시나리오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그리고 이 엄청난 10배의 폭등 시나리오를 최고를 가성비를 높이기 위해서는 많은 시드가 있으면 더 좋겠죠. 100만원으로 1000만원을 버는 것이 아닌 1000만원으로 1억을 벌고 1억으로 10억을 벌 수 있는 그 핵심 내용은 바로 시드입니다. 시드를 빠르게 벌 수 있는 단타의 매매법, 영상 후반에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 놓았고요. 혹시나 급하신 분들이라면 화면에 보이시는 010-6571-2438번으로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010-6571-2438번 1번입니다. 바로 그 매매법 90% 이상의 승률이 나오는 매매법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매수의 심리 자체는 많이 약합니다. 왜? 큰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4월 3일 날 무슨 발표가 있습니까? 대통령 트럼프가 연설을 합니다. 무슨 이야기 나올지 아무도 알지 못하죠. 그러나 반드시 코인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존의 기조, 즉 친암호화폐 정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줄 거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 전략적 비축 자산에 대한 기준을 어느 정도 이야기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죠. 물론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는다면 실망감으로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대비해야 되고, 그것에 의해 급락이 나와진다면 그것이 진정한 저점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SEC는 비공개 회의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이에요. 이 비공개 회의에서는요, 이렇게 보시죠. 법적인 절차를 공식화, XRP 규제에 대한 지위 명확화, 이를 통한 XRP 기반의 ETF 가능성 등에 대해서 의논할 예정이고 그것을 공식화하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ETF 승인 신호가 나올 경우 XRP 가격은 폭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왜? 그동안 법적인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ETF를 진행하지 못했다라는 것인데 이것을 공식화하는 된다면 법적인 근거가 마련이 되는 거죠. 이것에 대한 발표는 안헬레스 토레스 판사가 3개월 이내 발표할 예정이고 이렇게 된다면 XRP ETF는 확실하게 시장에서 등장을 할 겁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인해 엄청난 폭등도 경험했고요. 그 전에 기대감으로 폭등 랠리가 준비하고 있었던 것도 기대하고, 따라서 이것을 즐기기 위해서는 100만원 시드가 아닌 1000만원 그리고 그 이상의 시드가 있으면 1000%의 상승을 즐길 수가 있겠죠. 앞서 잠깐 이야기 드렸던 폭등 랠리를 위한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을 잡는 이 강력한 매매법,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우측 상단의 지표라는 것을 누르시고요. 상대적 강도 지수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RSI 지표가 나오고요. 저는 색깔을 조금 예쁘게 좀 바꿔볼게요. 여러분들과 자세히 좀 봐야 되니까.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뭐 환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 누르셔가지고 바꾸시면 되니까. 이 상황 속에서요. 이 파랑색 부분이 정확하게 숫자로 30선을 의미하고요. 이 빨강색 시점이 70선을 의미합니다. 매매 전략은 매우 간단합니다. 30선 하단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요. 70선 상단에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매우 간단한 전략이에요. 물론 그 외 지표도 몇 가지 있지만 우선 아주 쉽게 접근해 보죠. 자, 그렇다면 30선 하단인 바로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70선 상단인 이 자리가 매도 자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우리는 매수와 매도를 그대로 올려서 붙이시면 하면 됩니다. 여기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었겠네요. 자, 바로 이 자리죠. 보시다시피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매수 자리가 나왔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바로 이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매도 자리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자리가 되겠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대로 제가 표시를 하죠. 자, 그러면 두 번의 매수 타이밍이 있었고요. 전체적인 수익률 기간 보시게 되면 6일이라는 시간 동안 약 50%가 조금 안 되는 48%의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한 번의 매수 시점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 자리죠. 자, 그러면 제가 이것을 그대로 옆으로 당겨다가 붙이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고 안타깝게도 매도 자리는 이 자리는 안 됐네요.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바로 이 자리가 되겠네요. 그러면 나는 매수를 여기서 했고요. 다시 매도를 여기서 단기간에 마무리가 된 거죠.
그러면 저점과 고점을 그대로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그대로 올려서 8일이란 시간이 걸렸고요. 약 32%의 수익을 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다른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솔레이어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솔레이어. 상장 빔 이후에 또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 그렇죠? 단기간에. 자, 그대로 그냥 제가 표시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도 쉽게 표시를 할 수 있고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여기도 매수죠? 여기 매수고요. 여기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죠. 바로 매도 자리가 나왔죠. 그래서 저점과 고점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단기간에 73%의 수익을 한번 챙겨 나갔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다시 한번 단기간에 저점과 고점 그대로 들어서 이틀 만에 41%. 이렇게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고요. 자, 참고로 지금 이 자리는 닿지가 않았어요. 그 얘기는 뭐죠? 예, 매수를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닿지를 않았잖아요. 원칙을 지키셔야 됩니다. 이만큼의 수익률은 아쉽지만 대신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수익률이 90% 이상 올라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처럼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 적용이 가능한 이 매매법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매매법 받아가셔서 하실 분들, 나누어서 매매하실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 화면에 전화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010-6571-2438번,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매법 그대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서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모든 코인 모든 구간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매매하시길 원하시는 코인들의 이 전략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매매 전략 010-6571-2438번으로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